오 위는 금강 리가 리공일입니다. 가죽이 무광이고 밑창이 워커처럼 홈이 들어가 있어서 투박하고 캐주얼한 느낌의 더비 슈즈입니다. 클래식한 정장에는 어색하고 캐주얼 코디에는 어디에 신어도 무난하게 잘 어울려서 데일리 슈즈로 좋습니다. 가장 장점은 굽이 이렇게 높고 중간에 라인이 들어가 있어서 그렇게 높아 보이지도 않고 디자인적으로도 어색하지가 않습니다. 단점은 이 굽이 상당히 잘 갈리는데 이렇게 중간에 홈이 들어가 있어서 보강하기도 애매합니다. 이거를 좀 신다가 어느 정도 갈려나가면 그때 보강을 해서 신는 것도 괜찮습니다. 정가는 이십만 원대 후반인데 백화점몰에서 이십 퍼센트 전후로 세일을 많이 하고 여기다가 쿠폰이나 카드 할인을 받아서 십만 원대 후반에 구입하셔도 됩니다. 아니면은 상품권으로 구입하셔도 되는데 상품권은 팔만 원에서 칠만 오천 원 정도고, 어, 이십만 원을 상품권으로 결제를 하고 나머지를 현금으로 하면 한 십칠만 원에서 십팔만 원에 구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권은 보통 그 백화점 근처에 구두방이나 그 상품권 가게가 있습니다. 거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중고나라에서는 칠만 원에 구할 수도 있습니다. 사 위는 하루타 칠일일입니다. 얄쌍한 쉐입에 광택이 있고 또 하루타 구두만의 감성이 있는 더비 슈즈입니다. 착용감도 편하고 이렇게 양발이나 포인트를 좀 과하게 줘서 신어도 잘 어울립니다. 가격은 십육만 원대인데 세일때를 잘 노리면은 십만 원 전후로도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단점은 굽이 좀 낮고 광택이 들어간 가죽이라서 막 신으면은 잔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삼 위는 버윅 사사공육입니다. 버윅은 스페인의 전통 있는 수제화 브랜드로 우리나라에서도 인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리고 삼 위부터는 앞에 나온 제품들보다는 그래도 한 단계 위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이즈는 운동화를 이백육십을 신으면 보통 구두는 이백오십오가 정 사이즈입니다. 그런데 버윅은 좀 착용감이 안 좋기로 유명하고 가죽도 잘 안 늘어나기 때문에 운동화 이백육십이 딱 맞거나 발볼이 넓으면 살짝 크더라도 이백육십 사이즈를 추천합니다. 물론 매장에서 신어보시고 직원분께 추천을 받아서 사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밑창이 홍창인데 홍창은 가죽으로 만든 outsole을 말합니다. 부드럽고 통풍도 잘되고 착용감도 좋은데 이게 상당히 미끄럽고 또 내구성도 약합니다. 그래서 앞쪽은 steel toe로 보강을 해주고 중간은 비브람 중창으로 보강을 많이 합니다. 가격은 한 오만 원 정도 됩니다. 그리고 steel toe를 하는 이유가 구두는 보통 앞쪽이 빨리 닳고 또 잘 보이기 때문에 착용하기 전에 steel toe로 꼭 먼저 보강을 해주면 좋습니다. 매장에서는 안 해주고 업체에 따로 맡기셔야 됩니다. 정가는 거의 삼십만 원인데 보통 백화점 할인 이십 퍼센트를 받고 카드 결제 할인을 받으면은 이십만 원 초중반에 구하실 수 있습니다.
이 위는 로크 칠칠일 비입니다. 보통 고가의 구두는 영국 제품을 많이 알아주는데 기본에 충실한 그런 탄탄한 느낌의 구두입니다. 모양은 아쿠가 살짝 뾰족해서 정장에도 잘 어울리고 캐주얼에도 잘 어울리는데 엄청 캐주얼한 느낌은 아닙니다. 또 천연 재료만 사용하기 때문에 습기 배출이 잘 돼서 어, 발에 땀이 많으신 분들에게 더욱 추천합니다. 굽도 튼튼하고 잘 관리만 해주면은 아주 오래 신을 수 있는 구두입니다. 그런데 마감이 아주 좋거나 그렇진 않습니다. 정가는 삼십만 원대 중반인데 할인을 잘 받으면은 이십 중후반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 일 위는 양코 허드슨입니다. 어, 슬림하게 쭉 잘 빠진 라인이고 광택도 은은하게 들어가 있어서 고급스러운 느낌의 구두입니다. 착용감이 편하고 발볼이 넓으신 분들도 신기 좋습니다. 정가는 거의 사십만 원이고 할인을 받으면 삼십 초중반에 구입하실 수 있습니다.